고맙습니다. 안녕. 네. 와, 음.
아 유튜버 아, 제주소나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사입자요.
맨 처음에 창원이가 했었죠. 또 창원이 한다고? 어?
박수 아니 박수는 항공박수 항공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항공박수 시작!
왔는데 난 빛을 보고 불러 사이 행복한 그 사람 곁에 이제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어디 하나는 너보다
치며 달려가는 저 차에 보고 싫고 보고 싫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꿈같은 세월 사랑도 행복 생각이 나.
지만 어쨌든 자 어쨌든 우리가 검증되지 않은 그 노래 기기에서 노래방 기기에서 나온 점수 결과는 건축과 승리입니다. 자 우리 자, 우리 그 홍동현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고, 예, 우리 각 과에서는 십만 원씩 기통장으로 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시상금 전달식 있겠습니다.
야, 윷놀이는 따로 있는 거야? 야, 윷놀이가 더 있어야지.
네, 안 됩니다.
인성아 인사해. 인성아 인사해.
바닥을 얼마나
그 불쑥 불쑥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따뜻하게 맞아주신.
나 한림유세 이만 원.
한림!
사만 원 할까 현석이?
이거 너랑 나랑 갖고.
아, 어, 그러니까 아니야, 사만 원 빵 하자.
사만 원?
어.
아니야, 이만 원하고 이만 원, 이만 원씩 들어. 너 이만 원 주면 돼. 지금 이 계좌 지금 이제 해줘.
맞나?
지금 너한테 이체할 거. 너한테 계좌 이체할 거.
맞나?
맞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지금 지금 써.
아니야, 계산 잘 못해가지고.
계좌, 계좌 뭐.
아, 계좌.
근데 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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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석이 유튜브 각 만들어주지 마라.
자, 자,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기는 사람 나한테 붙어.
아, 범석이 나한테 안. 기술이 뭔데? 아, 기, 아 기술이 뭐?
대철이 심판 봐.
아, 기술이 뭔데? 어쩔 수 없지.
심판 봐, 심판.
자, 아이, 팔, 어, 대고, 대고, 아이, 자, 아, 들고 다니, 자, 자, 이제 힘줘, 이제 이 힘줘, 힘, 아이, 아이,
아, 대화 때문에.
아이, 이제 안, 이거 안 돼야 돼. 자, 이제, 힘줘, 힘, 하나, 둘, 셋.
고영진 패! 패, 패, 야, 변명하지 마. 패!
진짜로. 우리 조카.
여지없이 영현이 형 히트.
야, 전동릴만 하다 이거 하니까 진짜 힘들다.
누가 다지, 이거. <laughs>
아이고. 야, 오케이, 일보 온다, 일보.
내리자마자 그냥 입질해보네.
몇 초마자 그냥.
어. 곡소리 납니다, 곡소리. 어.
왔다, 온다. 와.
와, 크다. 우와.
오.
이야, 이거 뭐, 뭐냐, 이거.
오. 오. 이야, 크다.
이야. 이야. 이야, 여지 없네, 여지 없어.
오. 야, 빵 봐라, 이거. 오.
이야, 돼지방어.
되죠, 되죠, 진짜 이거. 아, 야, 입 다 찢어져, 다 찢어져.
드랙 너무,
아이고, 팔이야.
아, 드랙, 드랙 그거에 너무 안 풀어보니까. 다 찢어져 버려.
자, 바로 하나 더 조지자고. 아, 이거.
스타트.
이야.
아이고, 아프게, 아이고야, 씨.
아, 메다급 대삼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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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팬티 줘봐.
형, 이거 한 번만 들러줘봐. 이야, 진짜 크다, 이거.
야, 씨.
메다급 대삼치.
오,
우와.
오, 아이고.
이야. 대박이다, 이거.
하얀 머리? 아, 오공공. 이걸.
야, 물고기가 참 이쁘네. 이런 게 걸리다. 야, 물고기가 참 이쁘네. 저 푹 와가지고 매운탕으로 해드릴까요? 아, 튀김을 해주지. 튀김을. 이야. 이거를 사고.
아이고, 내가 이야기하던다. 그래서 내 속이 상해서 너는 우리 종수라 했다. 종수. 이거는 저 지금 문자 온 거 소관 행사하지 마시고.
우와!
상어다 상어. 우와. 밖에서 일하다가 온 보람이 있네.
확실히 쳐?
예. 아, 크다 진짜. 우와.
오. 이 표정 보면 큰 건지 작은 건지 알아줘요.
우와.
아이고, 크네. 표정이. 오.
우와. 살려주라 진짜.
다 왔어? 다 왔나?
아니 아니 아니.
멀었어?
아, 다 왔네. 아,
오,
뭐냐 이거? 우와.
와. 빵 좋다. 오.
야, 최대여다 야.
야, 이거 뭐야? 뭔 줄이야 이거?
엉켜라.
어?
엉켜.
엉켰다고?
우와.
야, 이렇게 들어야지, 이렇게.
우와, 최대여다 이거.
이야. 이야. 야, 빵 뭐냐 이거? 오.
우와. 최대요.
야. 야, 참치다, 참치.
돼지방어네.
야.
저 백 명 유튜버라 가지고.
아, 진짜요?
네. 백만이 아니고 백 명.
네.
아, 딱 기름 봐라 이거.
와.
이야.
이야.
갈치도 큰 거 먹었네.
그러니까요. 이 방어 뱃속에 있던 갈치.
나 건들지 말라고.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같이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걸로 찍어버릴 거야 진짜.
생선뼈가 아니야.
생선뼈가 아니야.
나 건들지 마, 이걸로 찍어버릴 거야.
언니 그거 먹고 챙겨가는 거 아니겠지? 설마?
가져갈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집에 필요해.
그럴 수도 있어.
얘기하세요. 술 필요한 거.
진짜로?
오늘 이사 갑니다.
음.
다른 곳으로.
음.
화곡에서 오등동.
우리 친구는 술 취해가지고. 근데 항상 마, 항상 마지막은 또 술로 끝나네요.
저기 시래기 오빠한테 받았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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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면 됐지 뭐.
음. 지겹잖아, 양주도 이젠.
양주 못 있어.
음. 지겨워. 좋은 술보다 누구랑 같이 먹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
음. 안 그래?
어, 술이 없네.
어, 아니 주라.
다 좋아. 누구도 좋고 그대도 좋고 다 좋아.
둥글둥글하게 싸움은 아니고 싸움은 하는 게 아니고 뭐 구경하는 거.
아유, 지금 또 와이프랑 싸가지 건데.
하지 마.
야, 민주야, 이거 이거 가져가면 이거 가져가면 찌개.
뭘 움직여?
뭐, 뭐라고? 친구 또 큰일 났습니다. 우리 연말 가까워지는데 또 와이프랑 또 들어가자마자 또 부부싸움 시작하고.
계란 많이 먹었으면 됐지.
내일, 내일 이사날인데.
민준이, 이거를 그냥 다, 다 가져가면 돼.
어.
사업하랴 이사하랴 애들 보랴.
포도.
은근히 산악회 가랴 또 우리 도, 고등학교 임원진 임원진의 전기과 회장님 맡으면서 세상 제일 바쁜 사람 우리 김충근. 자, 김충근 화이팅!
다 가져가면 될 거야. 어. 다 들어가.
음.
이거 가져가면 될 거야. 아니 이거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우리 형님이 형님한테 꼼짝 못해.
가고 싶어.
음.